안녕하세요. 스티치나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남편의 도박, 배신감에 매일 밤마다 울기도 울고 대출 1억, 이 남자랑 살 수 있을까요? 라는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꺼내야 할지 모르겠네요. 한 달 전 신랑이 토토 때문에 빚이 1억 넘게 생겼다고 이야기해주네요. 1억이 넘는 금액을 듣는 순간 이 남자와 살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 이야기였다며 야, 이혼해 라고 쉽게 했을 거예요. 당사자가 되어보니 쉽사리 이혼이 어렵더라고요. 먼저 아이들이 제일 걸리는 일이에요. 아이들이 아빠를 유난히 많이 따르거든요. 신랑이 토토를 한 지는 2년쯤 된 것 같아요. 그때 첫째는 갓 돌이 지났고 제일 처음 알게 된 건 둘째 만삭 때였어요. 이리저리 둘러대며 게임에서 빚이 2천이나 생겼다길래 화가 나서 우는 첫째 아이를 두고 집을 나갔어요. 만삭의 몸으로 밤에 미친년처럼 엉엉 울면서 급하게 나오느라 폰도 지갑도 없이 잠옷 입고 무작정 나왔어요. 집에 있으면 정말 무슨 일이 날 것 같았거든요. 아니, 저지를 것 같았어요. 정신 차리고 나니 첫째가 생각이 나서 부랴부랴 다시 들어갔어요. 다신 게임 안 한다고 약속하고 또 약속하고 그래, 2천쯤이야 하고 넘어간 게 화근이었네요. 알고 보니 게임이 아니라 토토였고 작년에 처음 한 게 아니라 토토한 지 2년이고 그 2년 동안 1억이 넘는 빚이 생겼고 2년 동안 매일매일 빠짐없이 토토를 했더라고요. 매일매일이요. 오픈하고 화가 나서 약 한 달간 별거하면서 생활했는데 저와 친정 식구들은 다 지옥 속에서 살고 있어요. 신랑은 정신 차리겠다며 부채를 갚기 위해 노력하고 단도박센터 다니면서 일지 쓰는 걸 저에게 보여주고 재정의 투명성을 보여주기 위해 공인인증서 OTP 카드를 주었고 저녁 9시마다 계좌 통합 서비스, 신용등급 계좌 내역을 캡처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자신이 정말 잘못했고 사죄하면서 살겠다고 다짐했다네요. 친정 부모님은 찾아온 신랑에게 우리 딸과 헤어져 달라고 하시면서 엄청 우셨어요. 저도 많이 울었고요. 제가 너무 불효녀 같네요. 결국 저희 부부는 노력하기로 했어요. 정말 둘 다 최선을 다해 노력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헤어지기로 했습니다. 저도 신랑이 벗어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싶고요. 불안하고 미래가 보이지는 않지만 지금 현재에 충실하면서 살기로 했고 지금은 결혼 전에 하지 못했던 얘기를 많이 하게 됐네요. 신랑과 저는 같은 직군에 같은 직장으로 한 다리 건너 다 지인이 걸쳐 있어서 이혼이 정말 힘들더라고요. 지금 노력해보고 신랑이 다시 도박을 한다면 전 신랑이 도박할 인생이라고 생각하고 하고 싶은 일 마음껏 하게 놔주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신랑이 노력하고 있고 저희 가족에게 찾아가면서 빌고 매일같이 문자를 보내려고 하는 모습을 보고 노력하기로 했어요. 처음에는 매일 밤마다 울기도 울고 이혼을 할까 죽어야 정신을 차려줄까 나쁜 생각이 머릿속에 맴돌았는데 신랑이 노력하는 모습에 다시 마음 잡고 잡고 또 잡았네요. 그리고 아이들이 무슨 죄길래 생각하며 버티고 있어요. 누굴 붙잡고 이야기도 못해요. 결국 제 얼굴에 침 뱉는 거잖아요. 사실 도박으로 빚이 생긴 사실보다 화가 나는 이유는 신랑이 거짓말을 한 사실이 더 화가 나요. 정말 연애부터 결혼 때까지 다정하고 착한 남자였어요. 가정적인 남자였는데 거짓말을 했다는 사실이 화가 납니다. 속에 응어리 진다는 게 이런 건가 싶어요. 여러분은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멈춰주세요. 여러분의 1순위는 가족이잖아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가족들을 위해서 제발 멈춰주시고 행복한 삶 사셨으면 좋겠어요. 아이들 생각하며 오늘도 버텨봅니다. 엄마가 지켜줄게, 지켜줄 거야. 힘내볼게. 매일매일.
아침 눈 뜰 때마다 아이들 안으며 제가 하는 말이에요. 부디 남편이 정말 마지막으로 믿음을 주면 좋겠어요. 사실 이 모든 게 꿈이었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노력하면 잘 될 거라고 생각해요. 저의 글이 조금이나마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 희망이 보이는 것 같아요. 우선은 기회를 주시고 믿어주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힘내세요. 사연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